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 K-POP 학과 댄스를 맡고 있는 김찬양이라고 합니다. 저는 앞으로 아이돌이 되고 싶은 친구들을 위해서 K-POP 댄스를 가르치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스트리트 댄스를 주로 가르치고는 있지만 스트리트만 중요한 게 아니라 기본적인 예의, 그 다음에 인성, 거기에 춤을 어우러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저는 되게 굉장히 몸치였어요. 그래서 100이면 100 다 선생님들이 저를 안 받으려고 했거든요. 너무 심한 몸치여서. 근데 사람은 약간 그거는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나는 좀 춰. 나는 좀 추는데 그 사람들이 나를 못 알아볼 뿐이야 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약간 건방졌었는데요. 근데 이게 훅 하고 깨졌었던 계기가 한 선생님 만나면서 그게 좀 깨졌었거든요. 근데 그 선생님을 만나면서 제가 20kg의 몸무게도 감량을 했고요. 하루에 12시간 이상을 제가 연습을 했거든요. 3년 동안. 근데 그렇게 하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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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몸이 바뀌고 제 마인드가 바뀌고 동작들이 바뀌고 춤을 하고 싶어서 한 건 아니었거든요. 그냥 남들이 다 하지 말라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한테 내가 여기까지 갈 수 있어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갔는데 그게 20대 후반이 가다 보니까 제 삶의 일부가 됐어요. 처음부터 댄스를 조금 쉽게 생각을 하거나 혹은 안 해도 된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노래를 부르는 친구, 발라드를 하건 아이돌 가수를 하건 언더에서 하건 가장 기본적인 게 저는 리듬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리듬이 굳이 춤이 아니더라도 이런 바운스 같은 거를 하려면 반드시 그런 리듬을 하려면 춤을 배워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게 고난이도의 동작이 아니더라도. 그래서 실용 음악을 하고 있는 친구들에게도 반드시 댄스라는 거는 필요하기 때문에 조금 어려워하더라도 한 학기 동안 꾸준히 들으면 제가 아니더라도 다른 교수님들한테도 조금 더 배우는 것도 쉬울 거고 또 저한테 꾸준히 배우고 간다면 조금 더 고난이도의 동작도 습득이 가능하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아이돌 연습생이나 다른 친구들을 가르칠 때 매번 이 친구를 맨날 꼽는데요. 그게 이제 시스타 보라의 경우가 그 친구가 처음부터 춤을 못 추진 않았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욕심이 조금 많은 스타일이어서 제가 움직임 하나를 할 때마다 그 움직임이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끝나고 하는가가 자기 성에 안 차면 수업이 끝나도 저를 집에 안 보냈어요. 그러니까 밤새 연습을 하고 그 동작이 될 때까지 연습을 하던 친구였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처음부터 아이돌이 목표는 아니었는데 제가 그 친구를 가르치면서 느꼈었던 거는 어떤 거 하나를 이렇게 몰입을 할 때 그거를 좀 끝장내는 성격이 있기 때문에 아이돌이 되던 댄서가 되던 뮤지컬 배우가, 원래 뮤지컬 배우를 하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뮤지컬 배우가 되던 어느 정도 위치까지는 올라가겠다라고 생각을 저는 했거든요. 근데 그게 보통의 이악 무는 게 아니라 그 이악 무는 것 정도를 좀 넘어설 정도로 정말 다리가 까지더라도 할 정도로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더라도 참 안타까운 건 아이돌이 되기가 되게 힘든데 그 친구만큼 아무 생각 없이 정말 열심히 하면 나이가 들면 반드시 한 자리는 꿰차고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절대 포기하지 않고 앞으로 전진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기의 강점을 빨리 캐치를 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춤이 조금 더 좋으냐? 노래가 조금 더 좋으냐? 내가 긍정적이냐? 내가 조금 더 보여주고 싶은 게 조금 더 강하냐? 거기에 따라서 내 포커스가 맞춰줬으면 좋겠고, 노래를 하는 친구들도 반드시 움직임이 있어야 되고 리듬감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춤이 조금 어려운 건 알지만 조금 오래 장기간으로 내가 봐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꾸준히 하시면 반드시 늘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한 번 배울 때 굉장히 깊게 이미지 메이킹을 하고 움직여보고 진지하게 모든 거를 대할 수 있는 사람이 이 학교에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